드디어 폭군의 셰프 8화가 공개됐는데 두 번째 요리 대결 결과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공개된 예고편에선 세 번째 대결이 진행되는 걸로 보아 조선팀이 승리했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런데 두 번째 대결에서 엄청난 떡밥이 등장했는데요. 바로 길금의 진짜 정체입니다. 지금까지 그녀는 냄새만 잘 맡는 설정이었지만 지난화에서는 엄청난 칼질 스킬을 선보이며 요리를 완성하는 데 기여했는데요. 원작에 따르면 길금이는 아예 대놓고 대한민국의 역사적 인물 대장금으로 등장한다고 하죠. 대장금 이야기는 중종 때 이야기인데 중종은 연산군이 폐위된 뒤 왕이 되는 인물로 시기적으로도 일치할 뿐만 아니라 길금의 아버지가 군관이었고 어머니는 누군가한테 살해당했다는 설정까지 대장금의 설정과 동일한데요. 이로 보아 연지영이 미래로 돌아갔을 때에는 역사책에 대장금이 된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편 공개된 예고편에선 명나라 사신 우곤이 연지영을 공녀로 바치라고 하는데요. 사실 이에 대한 떡밥은 이미 1화에서 공개됐는데 이는 예고편을 리뷰하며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실수다. 요리 대결에 국가의 중대사를 건 것은.
폭군의 셰프 9화 예고편은 연못에 비친 이연의 모습과 함께 시작합니다. 그는 어딘가 사색에 잠긴 듯 보이는데 그것은 바로 연지영에 대한 걱정이었죠. 대사에서는 이연이 요리 대결에 국가의 중대사를 건 것은 자신의 실수라고 말하는데 이는 조선의 미래에 대한 책임을 연지영에게 모두 전가한 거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연은 미안함과 죄책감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이후 이연이 연지영의 손목을 붙잡는데 이 부상은 연지영이 장춘생의 대장간에서 자객들로부터 습격을 당했을 때 솥을 보호하려다가 다친 거였습니다. 이연의 입장에서는 손목을 다친 상황에서도 고군분투하는 연지영이 안쓰러울 것 같은데요. 그런데 이제는 이연이 대놓고 연지영의 손목을 잡는 걸로 보아 스킨십이 서스럼 없어졌다는 걸 알 수 있으며 이번 주 회차에서는 이 둘의 진한 키스신을 기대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아니요. 질 땐 지더라도 해볼 때까지는 해봐야 되는 거잖아요?
이연에게 아니오라고 답하는 연지영. 이는 이연이 앞에서 지금 이 모든 게 자신의 불찰이라고 생각하는 것을 위로하려는 의도인 것 같은데요. 연지영은 이연이 왕의 자리에서 조선을 위한 최선의 선택이었다고 말할 것 같습니다. 이후 펼쳐지는 세 번째 요리 대결. 왼쪽에 조선팀의 재료를 보시면 오골계와 각종 야채들이 보이는데 도구들이 있는 쪽을 보시면 압력솥이 보이지 않는 걸 볼 수 있습니다. 7화에서 장춘생은 자신이 어떻게 해서든지 압력솥을 제 시간에 가져가겠다고 말했는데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압력솥이 뚜껑은 자객들의 발에 밟혀 파손되고 말았었죠. 따라서 장춘생은 압력솥을 고치고 오느라 요리 대결이 시작하기 직전까지도 한약에 도착하지 못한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했듯이 망운록에는 장춘생이 만든 압력솥이 그려져 있었는데요. 이연은 자신이 먹어보고 감동한 음식을 망운록에 적기 때문에 세 번째 요리 대결에 압력솥이 쓰였다는 걸 알 수 있죠. 따라서 요리 대결이 막 시작하려는 때나 오골계를 끓이기 직전에 장춘생이 등장하며 압력솥을 전해줄 것 같습니다. 한편 오른쪽에 명나라 팀의 재료를 보시면 생닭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대결의 주제는 국물탕의 인산삼, 바로 인삼이 들어간 탕이었는데요. 공교롭게도 명나라마저 재료로 닭을 선택하며 닭과 닭의 승부가 될 걸로 보이죠. 예상컨대 명나라의 요리는 라오 허량탕으로 보이는데 자른 닭고기를 약재와 한데 넣고 끓여 만든 음식인데요. 흥미로운 점은 한때 중국이 삼계탕이 중국에서 유래한 음식이라는 동북공정을 펼쳤었는데 이때 삼계탕의 기원이라고 주장한 음식이 라오 허량탕이기도 합니다. 현재 폭군의 셰프가 넷플릭스 글로벌 TV쇼 부문 3위를 차지할 만큼 전 세계적으로 인기가 폭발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번 대결에서 조선팀이 승리하게 된다면 중국을 이겼다는 통쾌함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삼계탕이 우리 한국 음식이라는 걸 널리 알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명나라는 예로부터 탕 요리를 잘하는 나라였는데요. 이에 더해 비슷한 재료까지 선택해버린 상황이기 때문에 조선팀이 이기기 위해서는 과학의 힘인 압력솥이 꼭 필요해 보입니다. 다음 장면은 조선팀과 명나라팀이 대치하고 있는 모습이 비춰지는데요. 하지만 뒤편에 자세히 보시면 이연과 우곤 그리고 신하들까지 전부 보이지 않습니다. 이로 보아 지금 이 장면은 세 번째 대결이 끝나고 난 이후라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지난화에서 명나라 대령 숙수인 당백룡은 장춘생을 찾아 나선 연지영 일행들이 위기에 처하게 됐다는 사실을 알려줬을 뿐만 아니라 경합을 진행하는 동안 조선의 숙수들에게 도움을 주기도 했습니다. 예상컨대 연지영은 이에 대한 감사함을 표현하고 당백룡과 다른 명나라 숙수들은 연지영에게 당신의 실력을 보고 많이 배웠다며 존경을 표할 것으로 보이죠. 이후 연지영이 오골계 속에 들어갈 밥과 인삼을 준비하는 모습이 비춰지는데 그녀는 대사에서 질 땐 지더라도 해볼 때까진 해봐야 되는 거라고 말하죠. 이로 보아 요리 대결이 시작했음에도 장춘생의 압력솥이 도착하지 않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어서
그 솥이 시간 안에 오지 않으면 어떡하나?
플랜 B로 가야죠.
연지영이 오골계를 솥에 담은 뒤 비장한 각오라도 하듯이 숨을 내쉬는 모습이 비춰지는데요. 대사에서는 엄숙수가 솥이 시간 안에 오지 않으면 어떡하냐는 대답에 연지영이 plan B로 가야 한다고 말하죠. 이로 보아 오골계를 끓이기 직전까지도 장춘생은 궁에 도착하지 못했으며 연지영은 어쩔 수 없다는 생각에 엄숙수에게 말한 plan B를 진행하려는 걸로 보이죠. 이후 이연이 초조한 마음으로 연지영을 바라보고 아무렇지 않은 척했지만 긴장한 기색이 역력한 연지영의 모습이 연이어 비춰지는데요. 예고편만 봤을 땐 경합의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알 수 없어 보이지만 사실 결과에 대한 떡밥은 1화에서 공개되었습니다. 연지영이 비행기에서 망언록을 넘기는 순간을 자세히 보시면 이곳엔 이렇게 쓰여 있었죠. 명국으로 돌아가는 길 유곤이 나에게 연지영을 공녀로 내려달라 하였다. 감히 과인의 대령숙수를 데려간다니. 당장 그 자리에서 그자의 목을 베어버리고 싶었으나 주먹으로 그의 얼굴을 한 대 내리친 것에 그치었다. 괘씸한 놈 같으니라고. 진 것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대국의 면모를 어지럽히니 명국도 이에 대하여 나에게 달리 할 말이 없을 것이다. 따라서 장춘생은 타이밍에 맞춰 압력솥을 가져왔고 그 결과 요리 경합에서 조선팀이 승리했다는 걸 알 수 있죠. 이어서
지금이 기회입니다. 대령 숙수를 제거하여 전하의 분노를 폭발시킬 수만 있다면요.
한밤중에 추월이 수건에게 찾아간 모습이 비춰지는데요. 예상컨대 두 번째 대결이 끝난 뒤 연지영과 이연이 밤에 만나 대화를 나눴다는 걸 일러바친 것 같습니다. 이후 연지영에게 뺨싸대기를 날리는 수건. 자신의 계략이 하나도 통하지 않고 오히려 연지영과 이연이 가까워지자 이제는 물리적인 폭력을 행사한 것이죠. 연지영의 표정을 보면 너무나도 급작스러워 놀란 것 같은데요. 지금까지는 수건이 기싸움을 건다고 하더라도 폭력을 사용한 적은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연지영은 기존세이기 때문에 바로 일어나 수건에게 회심의 한마디를 날릴 것 같은데요. 예상컨대 수건이 맹숙수를 협박한 것을 언급하며 이 모든 걸 이연에게 알리겠다고 말할 것 같죠. 그런데 공개된 미리 보기에서는 연지영이 또 다른 사건에 휘말리며 옥고를 치른다는 걸로 보아 이 사건을 계기로 옥살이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장면에선 이번엔 수건이 제산대군을 찾아간 모습이 비춰지는데요. 그녀가 지금까지 화려한 옷을 입었던 것과 달리 검은 한복을 입고 있는데 이는 어둠의 세력들이 반기를 들 타이밍이 왔음을 암시하는 것 같죠. 대사에서 그녀는 대령숙수를 제거해 전하의 분노를 폭발시킬 수만 있다면 지금이 기회라고 말하는데요. 지금이 기회라는 말은 맥락상 요리경합이 펼쳐지고 있는 현재 명나라와 관계가 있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수건은 명나라의 우건을 이용해 대령숙수를 제거해 이연을 폭군으로 만들어 그가 왕위에서 물러나도록 하려는 속셈이죠. 이어서
내가 아는 말은 극비다. 역심. 설마?
심각한 표정을 한 이연이 등장하는데 그의 뒤로는 부하들이 급히 뛰어가는 걸로 보아 연지영이 옥고를 치른 것 때문에 이연이 폭발한 것 같죠. 이후 이연이 소반을 내려치며 임송재에게 자신이 하는 말은 극비라고 말하는데요. 예상컨대 어머니의 죽음과 관련된 얘기인 것으로 보이며 따라서 다음 회차부터는 본격적으로 이연과 역심을 품은 자들 간의 갈등이 폭발할 것으로 보이죠. 다음 장면에선 놀란 표정으로 이연을 바라보는 연지영과 믿을 수 없다는 듯이 옆에 앉아있는 우건을 쳐다보는 이연의 모습이 비춰지는데요. 이어서
대령 숙소를 공녀로 달라!
오림위장 신수혁이 칼을 빼드는 모습에 이어 조선과 명나라 군사들이 대치하고 있는 장면이 비춰집니다. 그런데 군사들 뒤편을 보시면 이연의 경우 위풍당당하게 서 있는 반면 우곤의 경우 대치한 모습을 보고 당황한 듯 보이죠. 이연의 대사로 보아 우곤은 연지영을 공녀로 바치라고 말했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우곤은 조공을 바쳐야 하는 조선의 왕이 자신에게 대항하는 건 미처 예상하지 못한 것 같죠. 이후 명나라 군사들이 연지영을 향해 칼날을 들이미는 모습이 비춰지는데 갑자기 우곤이 웃음을 터뜨립니다. 예상컨대 그는 명나라와 조선의 관계 때문에 이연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인 것 같죠. 이어서 비춰지는 웃고 있는 수건, 이 모든 것의 배후엔 바로 수건이 있다는 걸 암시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녀의 예상대로 이연은 폭발해버렸고 그는 양국 간 전쟁이라도 불사하겠다는 선포를 할 것으로 보이죠. 그리고 이를 보며 충격에 빠진 연지영의 모습과 함께 예고편이 모두 끝이 납니다. 그런데 원작에 따르면 이 모든 상황을 해결해줄 존재가 등장한다고 하는데요. 그 존재는 바로 인주대왕 대비입니다. 그녀는 조선과 명나라가 대치하는 상황에서 명나라 사신 우곤을 향해 유창한 중국어로 대국의 칙사 자격으로 온 사신이 하찮은 물건에 집착하여 큰 뜻을 잃는 모습을 황상께서도 알고 계시냐고 묻는다 하는데요. 사실 대왕대비의 넷째 고모와 다섯째 고모 두 분 모두 선대 명나라 황제의 황후들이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명나라의 선대 두 황제가 바로 인주대왕 대비의 고모부였던 거죠.
그러니 황실의 족보로 따지자면 인주대왕 대비가 현재 명나라 황제보다도 확률이 높은 것이었습니다. 드라마에서는 대왕대비가 명나라 황실에 서신을 보냈었는데요. 원작에서는 조선과 명나라 군사들이 대치하고 있는 상황에서 명나라 황제가 보낸 서신이 도착한다고 합니다. 황제는 환관 세력의 부패를 규탄하는 상소가 빗발치는 시국에 외교 문제까지 만든 우곤을 벌하기로 결정하고 우곤은 황제가 보낸 군에 의해 명나라로 끌려가게 된다고 하는데요. 과연 드라마에서도 원작에서 그랬던 것처럼 인주대왕 대비가 위기에 빠진 연지영을 구해주게 될지는 이번 주 회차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시네마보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